자, 에이치엘비 그룹주 얘기를 해봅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의 자회사가 하나 있죠. 그죠? 에이치엘비 셀이에요. 음. 오가노이드? 얘 계속 나오네요. 그죠? 이 생체재료? 생체재료, 이 공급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또 하나가 이제 에이치엘비 그룹주가 뛰게 되면 꼭 같이 뛰는 애가 하나 있거든요. 그게 박셀바이오예요. 그죠? 중국 기업하고 다발골수종 치료 시장을 공략한다고 합니다. 아마 이런 그 좀 이슈나 정보가 있으면 제가 커뮤니티 게시판 통해서 꼭 알려드리거든요. 신규로 가입하신 멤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정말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드리고, 중요한 얘기가 있으면 제가 이렇게 커뮤니티 게시판에 꼭 올려놓으니까 알림 설정 반드시 해주시고, 멤버십 보시면 이렇게 장초반 잠깐만 썸네일이 있어요. 여기 여덟 시 삼십 분에 볼 거니까 저랑 만나시면 제가 오늘 같은 날 또 어떤 종목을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알려드려요. 또 노란 썸네일을 꼭 보셔야 돼요. 이거 매일매일 알려드리죠. 어제는 제가 회식이 있어가지고 못 해드렸는데, 노란 썸네일을 보면 굉장히 앞으로 우리가 시장을 어떻게 대응하고 어떤 종목을 잘 봐야 될지를 알려드려요. 지금 잘 날아가고 있는 아진산업, 점상을 간 케이보토시스, 뭐 전부 다 구형 날아가는 구형테크라든가 폴라리스 세원 같은 거 전부 다 다 이 노란 썸네일 다 알려드렸어요. 오엘이디 다 날아가는 거 지금 오엘이디 탁 날아가죠. 그죠? 야스, 힘스 막 이런 애들 야스 날아가기 전에 저 노란 썸네일에서 다 알려드렸어요. 단지 믿고 참고 버티는 게 중요했던 거죠. 자, 어쨌거나 신규로 가입하신 분들은 꼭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 어, 에이치엘비는 엄연히 추세가 좋죠. 엄연히 좋아요. 그죠? 자, 월봉에서 보게 되면 아까 알려드렸죠. 우리가 기준선을 가지고 어떤 종목이든지 이십 개월선을 깨게 되면 굉장히 피곤해진다고 그랬죠. 예, 피곤해져. 그래서 한 두세 달 고생을 시켜요. 대신에 다시 뚫어주고 나가게 되면 굉장히 추세가 강해지는데 이 현상을 정확히 보여주고 있죠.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예전에 제가 요날, 그러니까 이십일 년도 일월 달에 조심하라고 그랬어요. 십일월 달에. 이십 개월 깼으니까 다시 이 자리를 깨게 되면 이거 돌파하기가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월 달에 못 돌파해줬죠. 삼월 달에 못 돌파해줬죠. 지금 어떻게 했어요? 올려놨죠. 자, 지금부터 이십 개월선만 깨지 않으면 추세가 쨍쨍해져요. 이제 수급개월선도 뚫을 판이야. 그러면 자꾸 가격이 높아지죠. 여기서 못 사고 여기서 못 사고 여기서 못 사는데 어라? 이만 육천 원, 칠천 원 못 샀더니 벌써 삼만 칠천 원, 주당 만 칠천 원 올라가 있어요, 이제. 이해하셨죠? 이게 자꾸 올라가가지고 나중에 육만 원, 칠만 원일 때 이제 리보세라닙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여기서 사야죠. 여기서 주식은. 바닥에 사야죠. 그죠? 자, 주봉에서 보게 돼도, 보시게 되면 수급 주선인 육십 주선을 완벽히 뚫어놓고 있죠. 단지 박스권에 막혀 있어요. 박스권 가격이 사만 원이죠. 이제 사만 원을 뚫어주고 날아가게 되면 앞으로 사만 원대 이하는 더 보기 힘들고 이제 삼만 원대 이하는 웬만하면 안 오지 않을까요? 물론 제 생각이 틀려서 뭐 삼, 사 개월 뒤에 다시 올 수는 있어요. 그런데 리보세라닙 행보가 전혀 변함이 없는데 전혀 변함이 없는데 단지 얘가 그냥 이만 육천 원 왔다. 더 사야죠 지금. 그죠? 더 사야 되는 거고. 자, 어쨌거나 지금은 육십 선에 돌파해주기 때문에 상황이 좋은 건데 이렇게 박스권에 막혀있기 때문에 또 맞고 떨어질 수 있지만 한 번 뚫고 날아갔다. 이 자리는 웬만하면 다시 안 와요 이제. 즉 박스권 돌파해 주는 거죠. 우리가 이렇게 된 종목을 잘 알고 있죠. 바로 지투파워입니다. 자, 지투파워는 제가 뭐라고 그랬냐면 박스권을 뚫어줄 때를 잘 보고 있으라고 그랬죠. 굉장히 좋은 수익이 나왔어요. 여기 여기. 그죠? 제가 이날 방송했어요. 이날 지투파워를 뭐라고 그랬냐면 원래 이때 얘기했죠.
지투파워를 처음에 얘기한 날은 이날이에요. 이날. 그러니까 어, 삼월 이십구일. 잘 보고 있으라고 그랬고, 왜 앞에 거래량이 터졌으니까 우린 거래량을 잘 봐야죠. 얘, 얘가 중요한 거예요. 이 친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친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얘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얘가 뛸지 안 뛸지 아무도 모르죠. 그런데 제가 이때 무슨 얘기를 했냐면 이 친구가 앞전에 대량 거래가 터졌으니 앞에 있는 박스권 상단만 뚫어주면 얘는 날아갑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기만 안 떨어지면 돼 해드렸거든요. 어떻게 날아갔어요 진짜로. 어떻게 됐냐면 요날 뚫었습니다. 그죠? 요날이에요. 내가 이날 아침에 멤버님한테 방송해드렸어요. 이렇게 게시판에 올려드렸었는데 요날 박스권을 뚫었으니 여기가 매수. 매수. 지금부터 박스권 하단으로만 떨어지자면 이 친구는 여기를 갈 거라고 그랬어요. 만 삼천 원. 갔어요. 정말로 갔어요. 갔습니다. 왜 갔을까요? 너무나 쉽죠. 세력들이 얘네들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 박스권을 뚫어준 게 개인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갔죠. 목표가 찍었어요. 일단. 그렇으니까 조정 들어올 수 있겠죠. 자, 지금 사면 안 되겠죠. 당연히 여기 사야지. 나중에 살 때는 이십 원까지 밀려 사야 되는 거예요. 이제 와서 여기서 뭐 했냐는 거죠, 도대체. 자, 그러면 에이치엘비를 보게 되면 박스권에 갇혀 있다고 그랬죠. 제가 간단한 원리를 갖고 있어요. 그냥 이전 고점 박스권을 그냥 뚫어주고 나가게 되면 일단은 뚫었어요. 가볍게. 일단 변곡점 하나를 뚫어놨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 변곡점만 안 깨고 매물대를 딱 뚫어주게 되면 어딜 가냐면 그냥 사만 오천 원 가요. 단기 목표 사만 오천 원이야. 그러면 이만 팔천 원, 삼만 원에 사신 분들은 사만 오천 원만 가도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예요. 이해하셨죠? 그런데 여기서는 아무것도 못하고 있다가 이제 와서 오만 원에 사면 엄청 비싸게 사는 거죠. 우리보다. 그죠? 특히 이만 팔, 구천 원일 때 너무 많은 뉴스, 안 좋은 뉴스가 나오니까 안 좋은 뉴스 나온 적도 없어요. 그냥 주가가 좀 밀리면, 이렇게 오 일 동안 밀리면 난리가 나요. 야, 리보세라닙 거짓말인가 봐. 야, 뭐 진영문이 다 거짓말인가 봐. 그렇게 못 믿을 것 같으면 처음부터 에이치엘비 사지 마요. 처음부터. 왜 사가지고 고생을 하냐고. 아예 못 믿을 것 같으면 나 리보세라닙 못 믿어. 에이치엘비 못 믿어. 그럼 왜 사요? 사지 말아야지. 그냥 삼성전자 사야죠. 가장 믿을 수 있는. 아예 처음부터 못 믿으면 사지 말고 사지 말고 내가 믿으면 그냥 삼만 원대 이하는 너무나 쌌던 거고 지금도 박스권 상단을 뚫어주게 되면 이런 데 가요. 그죠? 대신에 박스권 상단을 또 못 뚫었다. 그럼 또 여기 와요. 당연히 삼만 삼천 원까지 밀립니다. 그러면 리보세라닙 믿고 계신 분은 사야죠. 싸니까. 그죠? 리보세라닙의 행보가 전혀 변함이 없는 한 지금 추세나 흐름은 굉장히 좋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엘생입니다. 에이치엘비가 좋아지게 되면 자동으로다가 엘생, 엘제, 엘테, 에이치엘비 자동 방향에 따라가요. 자, 엘생 아까 알려드린 대로 자회사 에이치엘비 행보가 좋은데 이 친구도 박스권이죠. 지금 딱 갇혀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런데 박스권 중간에 있긴 해도 이십일선 위에 있죠. 자, 추세가 틀어져 나가고 있고 주봉에서 수급선 뚫을 판이에요. 지금 육십 선 뚫어주게 되면 빵 때려요. 자, 월봉에서 보게 되면 그냥 육십 개선만 안 깨면 되는데 전혀 안 깨고 있죠. 단지 에이치엘비는 이십 개선을 뚫어주고 있는데 이 친구는 못 뚫어주고 있죠. 대신에 에이치엘비가 날아가면 따라 날아갈 거기 때문에 앞으로 목표가가 아무리 짧게 잡아도 만 이천 원, 그 다음엔 만 삼천 원, 그 다음엔 만 칠천 원이 돼요. 이해하셨죠? 시장만 너무 폭락하지 않으면, 그러니까 시장이 먼저 시장이 먼저예요. 시장이 갑자기 코스닥 시장이 너무 폭락하지만 않으면 에이치엘비 그룹 장문 굉장히 좋고, 방금 전 영상에서 알려드렸듯이, 제가 방송 시작하자마자 알려드렸듯이 이차 전지의 조정이 세게 들어왔을 때, 특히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그룹주의 조정이 세게 들어오거나 이차 전지 조정이 세게 들어왔을 때 우리가 피신할 수 있는 섹터가 몇 개가 있는데, 첫 번째가 제약주죠. 음, 제약주의 섹터가 피신처가 될 수 있어요. 제가 어제 그 썸네일이 피신처였어요. 피신처. 이 썸네일 제목도 엄청 웃겨요, 저는. 그죠? 뭐 다른 사람들은 막 몇 배 폭등한다는데 저는 그런 거 없어요. 자, 이런 거에 대한 그 피해갈 수 있는 피신처가 또 하나가 그 제약주고, 또 하나가 오엘이디, 그죠? 또 하나가 전기차, 또 하나가 반도체예요. 뭔 얘기냐면 지금까지 안 올라간 섹터를 잘 보자 이거예요. 그러면 이차 전지가 조정이 들어와도 이런 친구들은 잘 날아간다는 거죠. 어제 에코프로가 밀리면서 실질적으로 우리나라의 그, 그 코스닥 시장이 일 퍼센트 떨어졌죠. 그런데도 제약주는 좋았고 전기차도 좋았고 다 좋았어요. 반도체도 선별적으로 좋았고. 뭔 얘기냐면 이차 전지의 조정이 마냥 나쁜 건 아니에요. 이차 전지가 쉬어가는 타이밍에 나머지 섹터가 잘 올라갈 건데, 그 중에서 우리나라 코스닥 시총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에이치엘비하고 셀트리온을 잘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셀트리온도 날아갔죠, 어제. 당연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엘텐도 마찬가지인 거고 엘제도 마찬가지로 이차 전지가 조정이 들어오거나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피해갈 수 있는 섹터가 유일하게 제약주가 될 확률이 굉장히 크다. 특히 다른 섹터가 더 빨라요. 자, 엘제는 이십 선 뚫어져 버렸죠. 이제 매물대도 뚫을 판이에요. 여기 뚫으면 어디 가냐? 기본적으로 만 팔천 원 가고 이만 칠천 원까지 갈 수 있죠. 지금부터 이 친구가 깨지 않아야 될 자리. 주식은 수익을 생각하지 말고 일단 손실을 생각해야 돼요. 신규로 들어가신 분들은 자꾸 놓치죠. 이거 계속 올라가요. 앞으로도 역시나 이백사십 선 안 깨면 되고, 박스권 상단을 뚫어버렸기 때문에 여기만 안 깨면 돼요. 거래량이 계속 터지고 있죠. 지금 눈과 매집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거죠. 이런 거래량을 터트리는 건 개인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드디어 완벽하게 정배열이 됐죠. 정배열이 되면 이제 쭉 날아가겠지. 역배열, 꼬인 역배열 상태가 깨끗하게 풀리면서 정배열이 됐기 때문에 엘제가 대장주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냥 이백사십일 선만 안 깨면 또 뛸 확률이 큽니다. 엘텐은 박스권 상 하단에 있는데, 제가 어제 분명히 방송에서 뭐라고 그랬냐면 박스권 하단에 와 있으니 어제 양봉이 떠야 중요하다고 그랬죠. 정확히 떴어요. 그죠? 양봉이. 지금부터 마찬가지로 이 사월 십일일에 저점만 깨지 않으면 박스권 하단에서 돌아나가게 돼요. 그러면 아무리 못 가도 여기죠. 박스권 상단까지 가는 거예요. 에이치엘비 글로벌은 역대적 저점에 있죠. 그냥 저점에 있어요. 따라서 그냥 사시면 돼요. 대신에 손절하실 분들은 오 개선만 안 깨면 되고, 우리가 주식을 이런 데 사는 게 아니죠. 지금 여기 사고 있잖아. 그죠? 그러니까 그냥 낮은 위치에 사는 거고, 얘 샀는데, 얘를 샀는데, 아, 왜 이렇게 안 올라가지? 샀는데 이거 일주일 동안 꼼짝도 안 하는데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거, 이거 한 달, 한 달 주식 기다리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를 볼까요? 자, 봅니다. 자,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어디, 여기 있어요, 여기. 자, 여기서부터 매수하시라고 그랬죠. 여기가 있어요. 이거 길어요, 기간이. 이때가 어, 이월 달이고, 이때가 삼월 달이 한 달을 고생한 거거든요. 한 달만 고생하면 이러한 수익을 거둬요. 이러한 수익을. 그런데 에이치엘비 글로벌이 좀 조금 안 움직인다고 그래가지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안 움직인다고 그래가지고, 아우 지겨워, 아우 지겨워. 나 이거 샀는데 꼼짝도 안 해요. 그럼 사자마자, 자기가 산 거는 사자마자 다 상한가 가야 되네. 뭐죠? 나 내가 얼마나 주식 잘하길래 사자마자 일주일, 이주일 만에 상한가를 가면 오십 퍼센트 먹어야 돼.
와, 대단한 거죠. 그죠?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바닥에서 대량 거래가 들어왔으면 믿고 참고 기다리는 거예요. 특별히 손절 라인을 깨거나 이 회사에 특별히 악재가 없는 한, 이제 특별히 악재가 있을 때가 있죠. 뭐 유상증자 한다든가 뭐 이렇게 그런 악재가 있지 않는 한 그냥 믿고 참고 기다리면 자기가 알아서 다 이런 데도 가고 이런 데도 가고 이런 데도 가요. 누가 급하냐? 굉장히 개인만 급합니다. 세력들은 이런 개인들의 심리를 굉장히 잘 알아요. 그래서 마음이 급한 개인들의 돈을 쏙 뺐죠. 안 올려요. 주식을 안 올리고 옆으로 갖다 떨어뜨리고 계단에 떨어뜨리고 옆으로 길게 횡보를 해. 그러면 여기서 사신 분들이나 해서 너무 지겨워 죽죠. 엄청 지겨워요. 아, 나 주식 못 해먹겠어. 산지 두 달이 됐는데 꼼짝을 안 해. 그러니까 엄청 지겹다는 생각을 마음속에 갖고 있었는데 얘가 딱 본전 오자마자 팔죠. 왜? 너무 지겹다는 생각을 했으니까. 딱 팔자마자 날아가네? 이게 뭐지? 왜 주식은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팔면 올라가지? 왜? 본인이 지겹다는 생각을 하니까. 그런데 우리가 멤버방에서 보면 케이보트시스 같은 걸 보면 물론 이 주식이 좋은 수익을 줬기 때문에 되는 건 아니에요. 자, 이런 거죠. 제가 이 공간을 지겨워하지 말라고 그랬죠. 여기 세력이 들어와 있으니까. 그러면 그냥 가만히 있는 거예요. 좀 세 달 참으면 어때? 세력들 매집할 때 가만히 있어야지. 그럼 어떻게 됐어요? 그냥 날아가고 점상을 가버렸죠. 또 하나가 여기서 물리신 분들이 이걸 엄청 고생했다고 생각하면 뛸 때 바로 팔아요. 어라, 내가 팔았더니 그냥 날아가 버렸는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손실은 빨리빨리 끊어요. 내가 아예 손절 칠 거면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지 말고 수익은 길게 가져가야죠. 근데 대부분 거꾸로 하죠. 손실은 길게 가져가요. 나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에서 못 팔아. 야, 마이너스 구십을 어떻게 팔아? 처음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일 때 뭐 했다는 거죠. 그런데 수익이 나면 딱 십 퍼센트만 떠도 팔아요. 나 오늘 십 퍼센트 벌었어. 야, 나 대단하지 않냐? 이거 점상 왜 갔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모든 주식이 이렇게 된다는 보장은 없지만 기본적으로 마인드가 손실을 끊을 거면 짧게 끊고 속식이지 말고 수익을 볼 건 확실하게 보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래야 작은 손절을 쳐도 내가 수익이 나겠죠. 근데 우리 멤버는 저 원체 못 팔게 하기 때문에 어차피 버티긴 하는데, 그래서 저희 멤버방의 장점이 뭐냐면 제가 이 지겹다 소리가 나오면 제가 화를 가끔 많이 내요. 지겹다 소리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주식을 하면서 바닥에 샀는데. 그런데 월봉 고점에서 빨리빨리 빠져나와야지. 여기서 주식을 왜 사냐고, 그죠? 에이치엘비가 나중에 구만 원, 십만 원 가는데 여기서 물리면 안 되는 거예요. 사려면 어디서 산다? 여기서 사는 거죠. 바닥권에서. 이해하셨죠? 모든 자산은 싸게 사는 거예요. 싸게, 싸게 사서 남들이 안 좋다고 하고 삼성전자 안 좋대. 오만 원 가니까 막 큰일 났대. 삼성 난리 났대. 막 매물이가 어떻고 그래? 남들은 다 안 좋다고 하니까 난 사지 뭐. 이래놓고 모든 사람들이 좋다고 할 때 막 십만 원 가면 또 좋다고 난리 날 거 아니에요. 십만 원 가면 또 모든 전문가 나와가지고 막 삼성전자 성장 가치가 어떻고 어, 난 오만 원 샀으니까 십만 원에 니들에 엄청 좋대. 앞으로 엄청 성장한대. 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이 안 좋다고 할 때를 잘 생각해보고 모든 사람들이 좋다고 할 때를 한번 생각해봐요. 모든 사람들이 좋다고 할 때가 바로 주식이 어느 정도는 고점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특히 개인들의 비투가 많이 들어온 종목을 무조건 조심하세요. 이해하셨죠? 체력이 굉장히 약해진 거예요. 개인들의 비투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종목, 특히 신용 물량이 많은 종목은 언제든지 급락할 수 있어요. 에이치엘비는 신용이 안 돼요. <laughs> 이해하셨죠? 이런 부분을 잘 이해하고 가셔야 되고, 지금 제약주로 엄청 좋아요. 특히 에이치엘비가 좋아지게 되면 당연히 박셀바이오 같이 좋아지게 돼 좋아지는 거고, 나머지 뭐 휴온스라든가 휴온스, 휴온스 계속 좋아지죠. 이제 휴온스는 이백사십에서만 깨면 또 뛰어요. 얘는 제가 분명히 알려드렸죠. 여기서도 알려드렸고 여기서도 알려드렸고 여기서도 알려드렸기 때문에 지금 다 수익권에 계셔야 되고, 지금부터 이백사십 원 또 뛰어요. 즉 어, 이차 전지의 이런 많은 조정, 이차 전지의 많은 조정권을 피해갈 수 있는 게 제약주인데 그 중에서 휴온스도 좋은 피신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나머지 제약주 마찬가지인 거예요. 자, 삼성제약을 필두로 삼성제약 바닥권에 대량거래 터졌죠. 잘 보고 있어야죠. 그죠? 이렇게 바닥에서 무서워, 이 무서운 자리, 주식이 폭락해가지고 바닥에 있을 때 쓸어 담을 수 있는 사람들은 개인들, 저 개인들이 아니에요. 무조건 세력들밖에 없고, 나머지 그 뭐야 피씨엘이라든가 차백신연구소, 수젠텍, 옵티팜을 비롯해서 특히 셀트리온 자꾸 올라가는데 또 올라갔죠. 셀트리온에서 날아가 버렸어요, 그냥. 그러니까 지금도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높은 가격이 아니거든요. 지금이라도 그냥 조금씩 잘 사모으자. 이제는 어 나중에 셀트리온 제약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런 데가 못 사요, 이제. 나중에 또 셀트리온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십만 원 갔는데 여기서 사가지고 나 이거 물렸는데 이렇게 하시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셀트리온 그룹주들이 아무도 안 좋다고 하고 누구나 안 좋다고 하고 이건 여긴가. 제가 여기서 셀트리온을 지금부터 사모아야 됩니다 그랬다가 악플 하나 받았거든요. 뭐라고 받았냐면 왜 이렇게 위험하고 안 좋은 종목을 사라고 그러니. 이분이 어디서 물렸냐면 여기서 물린 거예요. 그러면 남들이 아무도 안 좋다고 하면 여기서 사야지. 그래놓고 모든 사람들이 좋다고 하면 십육만 원에 파시면 돼요. 나는 육만 원에 샀으니까 십육만 원에 여기를 또 가면 십사만 원, 십육만 원 가잖아요. 그럼 또 셀트리온 헬스케어에 대한 모든 좋은 뉴스가 다 나와요. 막 곧 삼십만 원 갈 것 같아. 그러면 육만 원에 사신 분들은 그냥 그런 뉴스와 함께 팔면 돼요. 소문에 살고 뉴스에 파는 거죠. 이해하셨죠? 무슨 얘기냐면 모든 자산은 싸게 사는 거예요. 나중에 십육만 원, 십사만 원 갈 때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살려고 하지 말고 바로 지금 육만 원, 칠만 원일 때 사시라는 얘기인 거예요. 이해하셨죠? 나중엔 의미 없어요. 높이 뛰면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이거. 자, 셀트리온 제약도 자꾸 올라가는데 마찬가지죠. 그래서 셀트리온 그룹주들은 벌써 좀 놓, 놓치긴 했는데 그래도 분할 매수로 잘 모아가자. 길게 보고, 어, 제가 어, 작년에도 알려드렸는데 올해 중반이나 막 이렇게 했죠. 그죠? 이렇게 보시면 나중에 잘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른 진단키트라든가 제약주가 굉장히 좋고 특히 엠폭스 원숭이 두창 관련 이슈가 좀 있는데 <clears throat> 원숭이두창에서 보시면 사실 하루씩으로 뛴 거거든요. 하루씩 랩점씩. 저도 손절할 때 날아가네요. 자, 어쨌거나 미코바이오메드가 날아갔고 블레이, 블레이디엔티 다 좋습니다. 그죠? 날아갔고 특히 근간에 또 녹십자메생보가 이렇게 좋죠. 대형거래 터졌어요. 바닥에서. 자, 차백신연구소 그리고 대신에 이런 친구들은 뭐 지금 바로 뛸 것 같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하루 쉴 수도 있고 당분간 단기 테마이기 때문에 바닥에서 대량거래가 터졌기 때문에 바디텍 매도도 순간 날아갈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단기를 잘 하시거나 이런 분들이 어제 눌림목을 잘 활용해서 음봉을 떨어지면 매수하시면 되고, 그 길게 보는 섹터, 그러니까 오엘이디라든가 반도체라든가 이런 섹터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단지 엠폭스 이슈로 인해서 한동안 잘 뛸 수 있으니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는 이따가 멤버방에 따로 볼게요. 자, 신규로 가입하신 멤버님들은 아침에 여기 삼십 분에 장초반 잠깐만 뜰 거예요. 썸네일로 뜰 수도 있는데 요새는 썸네일이 안 뜨고 커뮤니티 게시판에 그냥 브이아이피 멤버 이상 장초반 잠깐만 여덟, 많은 참석 바랍니다 하면서 링크가 하나 걸릴 거예요. 그러면 그 링크 클릭하시면 많은 멤버님들하고 저하고 만날 수 있고, 저는 종목을 찍어주는 사람이 아니에요. 종목을 어떻게 맞춰? 올라갈지 떨어질지 맞춘다는 더 이상 <laughs> 신기하다니까요. 아니, 저 종목이 떨어질지 올라갈지 어떻게 맞춰 그래? 아, 미래에서 왔나? 모르는 거예요. 그걸 뭐 알 수 있는 방법은 없고, 단지 우리가 이 주식을 왜 사야 되고 이러한 시장이 흘러가니 전기차 시장이 커지니까 이런 주식을 바닥권에 사는 게 어떨까요? 에이치엘비가 리보스타는 행보가 좋으니까 이 주식 사면 살 때 사는 게 어떨까요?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앞으로 이런 이슈가 있으니까 그냥 사면 어떨까요? 대신에 자리가 안 좋거나 위험하면 손절하는 게 어떨까요? 이렇게 서로 같이 공부하고 노력하는 채널이에요. 딱딱 집어가지고 얘 무조건 올라갑니다. 이런 채널 아니에요. 불가능하죠. 미래에서 오지 않았는데 그걸 어떻게 맞춰? 못 맞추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카톡방도 운영 안 하고 리딩방도 운영 안 해요. 저를 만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 그러니까 저녁 일곱 시쯤에 시황 정리할 때 만날 수 있습니다. 같이 공부하는 거죠. 자, 멤버들 이따 여덟 시 삼십 분에 뵐게요. 오늘 좀 잔소리가 있었는데 어쨌거나 에코프로를 보면서 제가 많은 얘기를, 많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 또 최고점에 많은 개인분들만 물리게 되겠구나라는 걱정을 해서 이런 얘기를 좀 길게 해봤고, 내일부터 이제 에코프로 얘기를 안 할까 생각 중이에요. 자, 어쨌거나 자, 오늘 하루 종일 그 뭐야 너무 호가창만 보고 너무 힘들어하지 마시고 나가서 산책도 좀 하시고 맛있는 커피도 한잔 드시고, 어, 이렇게 좀 댕댕이 있으면 같이 산책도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특히 감기 조심하시고 환절기죠. 자, 좋은 하루, 좋은 오후 보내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같이 해주셔서 진심으로 고맙고 감사드립니다.